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오늘은 2023년 3월 9일 목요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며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암호화폐 공포 탐욕 지수가 중립에서 공포 단계로 전환된 하루입니다. 이와 동시에 실버게이트 은행이 최근 시장 및 규제 상황 등을 고려했을 때 운영을 중단하고 자발적으로 청산하는 것이 가장 최선의 길이라고 판단했다며 청산 계획을 발표를 했고요. 청산 계획에는 실버게이트 은행 예금 모두 고객에게 상환한다는 내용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민주당 의원이자 겐슬러와 매우 연결고리가 강하면서 암호화폐 비판적인 엘리자베스 워렌 의원이 암호화폐를 선택한 실버게이트 은행의 실패는 실망스럽지만 예상할 수 있었다. 이제 규제 당국은 암호화폐 위험에 맞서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리플 커뮤니티 대표 존 디튼 변호사는 이 발언에 대해서 완전히 망신스러운 발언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한 트위터 사용자는 워렌 의원에게 뱅크런을 일으킨 것을 축하한다. 다행히 예금자 계좌를 파괴하려는 당신의 최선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질서정연하게 해산하고 있다라며 매우 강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즉 실버게이트의 자발적 청산을 일으킨 FTX 사태는 워렌과 같은 사람들이 FTX와 정계에 엮여서 제대로 들여다보지 않음으로 발생한 것이고, 하다못해 FTX로부터 가장 많은 기부금을 제공받기도 한 정당이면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에 대해서 비꼬는 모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미국 사회는 일부 정치권의 암호화폐 극혐이주의자와 그리고 대다수의 암호화폐 규제 명확화를 통한 산업발전 진흥 부류로 나누어진 분위기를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두가 다 한마음이 되는 것이 불가능한 것이나 다수가 발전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지, 발전 지향적 방향에 대한 뜻을 모으는 것이 왜 이렇게 힘든 것인지 미국이나 우리나라나 보여지는 모습들이어서 참 안타깝습니다. 폭스 비즈니스 선임 특파원이 존 디튼 변호사에게 SEC가 리플에 대한 소송에서 승리할 것이라고 베팅했다는 소식입니다. 그는 샘 뱅크먼의 사기 혐의와 그리고 그의 암호화폐 제국의 붕괴에 비추어 보아 판사가 암호화폐 편으로 보이는 것에 있는 것은 나쁘게 비춰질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규제기관이 승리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암호화폐 세기 재판이라고 불리는 리플과 SEC 소송에 대해서 SEC가 승소하는 이유를 법적인 논리 없이 시장 분위기를 가져다 댄 것이 너무 초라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에 대해서 존 디튼 변호사는 리플의 승에 저녁 식사를 걸 수 있다라는 답변을 전달했는데요. 하지만 존 디튼 변호사는 SEC가 질 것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리플이 완전히 승리할 것이라고 의미하는 것은 아니라고 그 전부터 이 의견을 계속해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전부터 2차 거래 시장에서의 리플 XRP는 증권이 아니라는 점에서 리플이 승리할 수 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SEC가 리플 사건에서 얻을 수 있는 유일한 승리가 있다면 리플이 2013년부터 2017년까지 XRP를 등록되지 않은 증권으로 제공했으며 이에 대해서는 벌금을 지불하는 부분이 될 수 있다라고 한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국 하원 금융서비스위원회가 2개월 내에 암호화폐 포괄적 규제 법안을 표결에 붙일 계획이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최근 미국 의회에서 결성된 디지털 자산 소위원회 프렌치 힐 위원장은 위원회는 3월과 4월 디지털 자산 업계 이해관계자들의 의견을 듣고 입법 제안을 고려하는 데 노력을 기울일 계획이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과연 새로운 의회 구성으로 작년에 논의된 암호화폐 관련 규제 법안이 흐지부지된 가운데 이 해당 내용은 얼마나 진척이 있을지, 과연 올해 안에 해결될 수 있을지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파월 의장이 상원, 하원 청문회에 참석해서 한 발언들로 3월 금리 인상은 25bp에서 50bp에 대한 예상으로 판도가 바뀌었습니다. 현재 CME 패치에 의하면 50bp 금리 인상은 약 76%가 되는데요. 지난주까지만 해도 25bp가 그래도 70% 중반 정도 된 것으로 기억하는데 시장의 기대가 이렇게 들쑥날쑥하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때일수록 개개인의 판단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특히 파월이 최종 금리가 5.5%보다 높을 수 있냐는 질문에 대해서는 딱 잘라 답변할 수 없다. 다만 현재까지의 데이터를 고려하면 최종 금리가 5.5%보다 높을 가능성은 있다. 아직 이를 참고할 중요 데이터가 발표되지 않은 상황이어서 3월 금리 인상 여부도 결정되지 않은 상황이라고 설명을 했는데요. 파월이 최종 금리에 대한 답변에 대해서 5.5%보다 올라갈 수 있다는 것에 대한 가능성을 오픈하기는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최종 금리가 3월 금리 폭을 높여서 최종 금리를 높일지 아니면 금리 인상 횟수를 증가시켜서 최종 금리를 높일지 아니면 두 개 다 가져갈지 아무것도 결정된 것이 없는 상황인 만큼 다음 주경 발표되는 CPI 수치를 관심 있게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번 파월이 청문회에서 미국의 금리 인상에 대한 우려를 높이기는 했지만요. 암호화폐 산업에 대해서는 생각보다 긍정적인 발언을 했는데요. 하원 의회 청문회에서 만약 미국에서 디지털 자산에 대한 안정장치 및 규제가 있다면 더욱 성장 가능할 것 같은가 라는 질문에 그렇다, 안전하고 건전하게 수행된다면 가능하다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또한 파월 의장은 중앙은행 디지털 통화와 연준의 은행 간 빠른 결제 시스템에 대해서 역시 질문을 받았는데요. 페드나우 기억하실 겁니다. 페드나우에 대한 건데요. 연준은 빠른 결제 시스템 페드나우에 대한 필요성을 충분히 인지하고 있고 5월에서 7월 출시 목표를 하고 있는 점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만 그는 CBDC 관련해서는 미국에 도입해서 금융 시스템과 통합하는 데는 수년이 걸릴 것으로 내다봤는데요. 전체적인 파월의 발언을 통해서 느낀 점은 우선 발언을 정리해보면 암호화폐는 규제 안에서 성장할 수 있다. 빠른 결제 시스템은 빠르면 5월에서 7월 출시될 거다. CBDC의 갈 길은 멀다인데요. 미국이 나라가 커서 그런가요? 결제 송금 서비스의 시스템의 발전이 우리나라와 비교하면 많이 느리다는 생각이 듭니다. 더불어 정말로 CBDC나 디지털 부분에 있어서 미국이 유럽이나 아시아의 주도권을 뺏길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우먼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